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해내시는데 그 첫 시작은 한 사람의 부르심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부르신 목적이 무엇인가? 첫 번째, 강대한 나라가 되리라. 창세기 십팔 장 십팔 절입니다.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아멘. 세상은 물질이나 정보력이나 군사력이 그 나라의 힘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강함은 그런 것이 아니에요. 이것은 아브라함의 혈통을 통해서 강대한 왕, 강대한 나라를 이루실 그리스도가 나실 것을 선포하신 내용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일생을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본향을 사모하며 살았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약속하신 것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신 목적이 여러분을 강대한 나라, 믿음의 조상이 되게 부르셨다고 하는 것을 마음에 깨닫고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신 목적 두 번째, 복이 되리라. 아브라함이 복이 된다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복의 근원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복의 근원이 된다고 하는 것을 풀어서 이렇게 설명하셨어요. 세상 많은 사람들이 너를 축복하면 내가 그에게 복을 줄 것이다. 세상 많은 사람들이 너를 저주하면 내가 그에게 저주를 내릴 것이다. 이 말씀은 사실은 깊은 의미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 모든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는 복을 얻을 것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그와 함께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세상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도 복을 누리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 부르신 것은 복이 되도록 여러분을 부르셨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복이 될 것인가? 아브라함이 강대한 나라가 되고 복의 근원이 되는 핵심은 무엇이냐? 여호와의 도를 지켜 여호와의 의와 공도를 행하는 것입니다. 그럼 여호와의 의와 공도가 무엇인지 알아야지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이런 복을 주겠다고 말씀하시면서 언약을 확인하시고 소돔의 멸망을 언급하세요. 왜 그러셨을까? 세상의 부패를 막는 길이 그리스도인에게 있습니다. 세상을 살리는 길이 그리스도인에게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여호와의 의와 공도를 행하고 살 때에 주변의 사람들이 야, 참 그리스도인들은 다르다. 그럴 때 그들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인이 여호와의 의와 공도를 행하며 살지 못할 때에 아니, 그리스도인들은 왜 그래? 그들을 저주하고 그들을 불평하고 그들을 원망할 때 그들에게도 부메랑되어서 저주가 돌아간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나라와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지켜내는 의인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의 의와 공도를 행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이 복의 근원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헌신이고 충성이고 참된 자유를 누리는 길입니다.